새벽 두 시 서울 테헤란로의 한 로펌 사무실입니다. 칠 년차 변호사 김 씨는 오늘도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계약서 더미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눈은 침침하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파옵니다. 그런데 문득 모니터 한 구석에 떠있는 AI 챗봇창이 눈에 들어옵니다. 김 씨가 꼬박 사흘밤을 새워 검토한 내용을 이 에이아이는 단 삼 초 만에 요약하고 법률적인 허점까지 찾아내서 빨간 줄을 그어놓았습니다. 순간 김 씨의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고생을 과연 클라이언트가 언제까지 돈을 주고 맡길까? 내가 하는 일이 고작 기계보다 못한 단순 노동이었나? 방금 들려드린 김 변호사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남의 일 같으신가요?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는 우리가 믿고 있던 성공 공식이 완전히 박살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세계 최고의 인재들이 모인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최첨단 AI 기업이 아닌 이곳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투자의 귀재들은 무엇을 본 걸까요? 그리고 이 사건은 법조인과 컴플라이언스 담당자들에게 어떤 경고를 보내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페이퍼 변호사가 아니라 AI 시대가 간절히 원하는 대체 불가능한 전략가로 거듭나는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팩트부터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설마 골드만삭스가 배관 회사에 투자했겠어? 라고 의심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골드만삭스의 사모펀드 부문인 골드만삭스 얼터너티브는 미국의 주거 및 상업용 서비스 제공업체인 신라 서비스의 지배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이 회사가 뭐하는 곳이냐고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대로입니다. 냉난방 공조기를 수리하고 배관을 뚫고 전기 설비를 고치는 회사입니다. 정확한 인수 금액은 비공개지만 업계 전문가들과 외신들은 이 거래 규모가 부채를 포함해 약 십오억 달러에서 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조 원에서 이조 칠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가 AI 효율화를 외치며 화이트칼라 직원들을 수만 명씩 해고하던 바로 그 시기에 골드만삭스는 왜 땀냄새나는 작업복을 입은 기술자들에게 이조 원을 베팅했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변기가 막혀서 물이 역류할 때 챗지피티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간단한 사실 속에 법률 전문가들이 생존할 수 있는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이 현상을 전문 용어로 모라벡의 역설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인공지능 연구가 한스 모라벡이 발견한 이론인데요. 쉽게 말해 이겁니다. 어른에게 어려운 일은 로봇에게 쉽고 어른에게 쉬운 일은 로봇에게 너무나 어렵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렵다고 느끼는 게 뭡니까? 복잡한 수학 미적분 풀기, 수천 장의 판례 암기하기, 주식 데이터 분석하기.
이런 건 머리 좋은 소수만 잘하는 지능 노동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AI 입장에서는 이건 너무나 쉬운 계산일 뿐입니다. 데이터와 규칙만 있으면 일 초 만에 끝냅니다. 반면에 우리에게 너무나 쉬운 일들, 예를 들어 상대방의 표정을 보고 아, 저 사람 지금 기분 나쁘구나 눈치채는 것, 엉킨 실타래를 손으로 푸는 것, 이런 건 인간에게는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로봇에게는 지옥 같은 난이도입니다. 이런 감각과 물리적 상호작용, 그리고 상황 맥락 파악은 엄청난 연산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역설이 법률 시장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법률 지식을 찾고 문서를 작성하는 논리적 업무는 에이아이에게는 아주 쉬운 일입니다. 실제로 지피티 포는 미국 변호사 시험에서 상위 십 퍼센트, 즉 구십 퍼센타일의 성적으로 합격했습니다. 지피티 삼 점 오가 하위 십 퍼센트였던 걸 감안하면 불과 일 년 만에 인간 변호사 대부분을 지능으로 압도해버린 겁니다. 이제 인정하셔야 합니다. 단순히 이 법이 있나요? 판례 좀 찾아주세요 같은 업무로 돈을 벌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건 이제 챗지피티가 무료로 해주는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 전문가는 다 굶어 죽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에이아이는 법을 알지만 사람과 맥락을 모릅니다. 제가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한 중견기업의 컴플라이언스 팀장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오후 사색이 된 직원이 찾아와 떨리는 목소리로 제보를 합니다. 팀장님, 영업본부장인 최 전무님이 어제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에게 성희롱 발언을 하고 신체 접촉을 했습니다. 피해 직원은 지금 당장 언론에 제보하고 고소하겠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 상황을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면 뭐라고 할까요? 에이아이는 일 초 만에 답을 내놓을 겁니다. 남녀 고용평등법 제십이 조 위반입니다. 사규 제오십 조에 따라 징계위원회를 열고 해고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법적으로는 정답이죠. 하지만 현실이 그렇게 간단합니까? 최 전무는 지금 회사의 매출 사십 퍼센트를 책임지는 핵심 임원이고 당장 다음 주에 수백억 원짜리 해외 계약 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해고하면 계약은 날아가고 회사는 위기에 처합니다. 그렇다고 덮자니 피해자가 언론에 터뜨리면 회사의 평판은 박살나고 불매운동이 일어날 겁니다. 피해자는 진심 어린 사과와 재발 방지를 원할 수도 있고 강력한 금전적 보상을 원할 수도 있습니다. 가해자인 최 전무는 술에 취해 기억이 안 난다며 오리발을 내밀고 있고요. 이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에이아이가 풀 수 있을까요? 피해자의 억울한 감정을 달래면서 협상을 이끌어내고 최 전무를 배제했을 때의 경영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 경영진과 논의하고 언론에 나갈 입장문을 톤 and manner에 맞춰 다듬는 일.
이건 법률 지식이 아니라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고 위기관리 능력입니다. 마치 배관공이 오물을 뒤집어 쓰면서 막힌 곳을 뚫어내듯 조직 내부에 썩은 환부를 도려내고 막힌 소통을 뚫어주는 해결사. 이것이 바로 AI 시대에 골드만삭스가 배관공을 찾듯 기업이 미친 듯이 찾아 헤맬 컴플라이언스 전략가의 모습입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를 비서로 부리면서 에이아이가 못하는 판단과 책임을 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미국과 유럽의 선진 기업들을 보십시오. 단순히 법무팀장인 general counsel을 넘어 CAO, 즉 최고 AI 책임자나 CRO 최고 리스크 책임자의 권한이 막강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가 도입한 생성형 에이아이가 고객의 개인정보를 유출하지는 않는지, 에이아이가 만든 결과물이 저작권을 침해해서 소송을 당할 위험은 없는지, 이런 건 기술자가 판단할 수 없습니다. 법과 기술 그리고 경영을 아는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과거에 법무팀이 사고치면 뒤수습하는 지원 부서였다면 이제는 에이아이라는 야생마를 길들여서 회사가 안전하게 달릴 수 있도록 고삐를 잡는 경영의 핵심 파트너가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AI 시대, 지식의 가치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문제 해결 능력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솟구칩니다. 판례 암기 실력이요? 그런 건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건 기계에게 맡기십시오. 대신 현장으로 나가십시오. 사람의 마음을 읽고 복잡한 이해관계를 조율하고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전략가가 되십시오. 남들이 AI 때문에 법률 전문가들은 망했다라고 한탄할 때 나는 이제야 진짜 내 능력을 보여줄 시대가 왔다고 웃으십시오. 기계가 대신할 수 없는 인간만의 통찰력과 전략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커리어 전략을 다시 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제갈공법 채널이 더 깊이 있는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AI 시대의 리스크를 기회로 바꾸는 날카로운 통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갈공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